점령하십시오.
아, 우리 뚜벅이구나. 뭐지 이거?
별거 아니죠.
자리야 컷. 한조.
자리야 컷. 한조 개피.
한조 컷.
나이스.
라인 어디 가세요?
리퍼 저 뒤에.
라인 어디가?
리퍼 뒤에 가. 뭐야?
컷.
나이스.
앞에 자리, 아, 앞에 디바 오네요.
힐 좀 줘요, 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컷.
나 다 걸렸다. 렉 뭐야, 이거?
송 하나 컷.
나이스. 리퍼 개피.
저기 솔저 왼쪽 위에 자리 잡았어요.
한조 온다. 한조 다운. 정크랫 컷.
오른쪽 자리야. 송 하나.
리퍼 컷.
아, 오른쪽에. 아, 떨어졌다. 아이고, 쟤 잡아야 되는데 잡을 애가 없네. 솔저.
정크랫 개피.
아, 나 죽었다. 저희가 솔저가 없네요. 한조가 따줘야 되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아, 우리 궁 많구나.
힐 좀 힐.
나이스.
들어가시죠. 방벽 활성.
한 번만 먹어요, 한 번만.
네. 자리야, 자리야, 딸피, 자리야. 아씨. 나쁜 새끼 1인궁을 쓰냐.
한 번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같이, 같이.
다시 기회가 왔.
저희가 루시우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아, 바꿀까? 저 라인을 지킬게요.
네.
가세요.
로드호그 오면 같이 가요. 어이씨.
아, 쟤 3명 떨렸다, 쟤네. 한조가 열심히 했네. 디바로 가야 되겠다. 원숭이? 원숭이.
한조 컷.
나이스. 거의 다 죽였는데?
자리야 컷. 정크랫 개피.
끝.
1라운드
송하나. 안녕.
나이스.
좋네요. 한조가 마지막에 큰일을 해냈어요.
점수 1대 0.
<laughs> 끝까지 솔저 안 잡다가 큰일을 해냈어. <laughs>
님들 이거 다 전부 다 튕겼던 거죠? 한 몇 분 전에.
아, 예. 와, 진짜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나쁜.
저도요.
돌아오니 좋지만 아직도 이곳에서 나를 반길지.
또 터질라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저희 루시오 없어도 잘하네요.
음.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왼쪽으로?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네.
왜 땅으로 가지? 정크다.
정크랫, 정크랫.
있는 힘 덤벼보시.
알고 있었어요.
한조도 있어요, 한조.
정크 컷.
방벽 활성.
위에 리퍼. 거점 위에 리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솔저 컷.
제대로 싸워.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투개 메이 있네요. 리퍼랑.
솔저 컷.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속 안에 메이 있어요, 거점 안에.
네.
컷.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리퍼, 리퍼, 리퍼 뒤치기 왔다.
방벽 씌웠습니다.
솔저 컷.
가세요.
아, 리퍼. 이걸 뭘로 해야 되나? 디바로 해야 되겠다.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메이가 있어서 자리야를 해야 되는데.
가죠. 이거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은데. Go.
미안해.
우리가 힐이 없어.
리퍼 컷, 리퍼 컷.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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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공조심 한쪽.
추가 시간.
석양, 석양.
석양 컷. 아, 이거 석양이 죽었네, 씨.
자리야 컷.
나이스.
2라운드
아이고.
뭐야. 잘못됐네.
이제 루시오 하시네.
점수 1대 1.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루시오가 부족했어요.
다시 한번 싸워볼까?
됐다 이제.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요?
다리를 먹을까? 예. 로드. 로드 잘하는데 그쪽으로.
5, 4,
여친한테 전화 왔나봐요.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로드 다리 어디죠? 오른쪽인가요?
잠시만.
여긴 것 같은데, 로드 다리? 내 팀 어디 갔어?
뭐 나갔는데?
어디 갔어?
방벽 활성화. 방벽 씌웠습니다.
아, 오른쪽이요.
리퍼 컷.
튕겼대요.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충전.
컷.
파라.
아, 개피네, 메시. 메이. 거점, 거점.
파라 컷.
그거보다 가세요.
거점 들어왔어요.
거점을 점령합니다.
나이스.
제 옆으로 오세요.
솔저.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컷.
나이스. 파 위에 파라.
파라게, 파라게. 와.
메이.
여기가 한 번이 컷.
메이 조심하세요. 똥조다, 똥조.
이거 다시 못 들어오네.
어마어마하네, 똥조.
파라 컷.
아, 메이 이거 죽여버려야 되는데, 이거.
아니, 씨.
메이 죽었어.
간지럽지도 않아.
목표 조심.
이거 튕기면 못 들어와요?
한 번은 들어올 텐데.
왜 못 들어오지?
치료됐습니다. 아건 빠가 떴나.
안 나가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하이라이트 영상에 나오는지.
다 나갔네. 가시죠, 저희도.
대기 중.
싸움은 끝나지 않아.
자꾸 튕기네요.
도라도로 떠납니다.
어쩔 수 없이.